안녕하세요. 토지 매입부터 개발, 설계, 건축, 분양까지 책임지는 원스톱 전문업체 이루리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미니멀하고 실용적인 구조로 세대를 아울러 쾌적한 전원생활을 향유할 수 있는 모델 레드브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레드브릭은 토지 백육 평, 건평 이십구 평의 전원주택으로 즉시 입주가 가능한 모델이며 현재 이억 칠천만 원에 분양 중입니다. 이루리하우스는 토지 개발부터 건축까지 직접 관할하기 때문에 더욱 합리적인 매매가로 전원주택을 제공해드릴 수가 있는 것인데요. 삼면이 숲으로 둘러싸여 포근하고 프라이빗한 전원주택 단지 수뷰마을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이 높아 작은 평수로도 넉넉하게 건축이 가능합니다. 여주역은 십 분 거리, 시내권은 육 분 거리, 대형이마트 육 분 거리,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는 이 분 거리입니다. 외관은 적고벽돌과 징크로 마감되어 있고 정면에 석재데크 열 평이 시공되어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또한 정면에서 마주보는 집이 없어 더욱 프라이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당에는 잔디, 디딤석, 부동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추후 펜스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은 매트한 질감의 아이보리톤 타일을 시공한 뒤 화이트 프레임 중문을 설치하여 깨끗한 분위기를 살린 모습입니다. 신발장 밑에 간접 조명은 공간을 더 확장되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왼편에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매입등과 실링팬을 설치하여 젊은 분위기를 더했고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 외부 데크로 자유롭게 출입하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 주방, 데크가 모두 이어지는 구조로 가족들과 바베큐 파티를 하거나 차를 마시기 좋습니다. 데크는 숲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프라이빗하고 지붕이 있어 추후 기둥을 기준으로 공간을 막아 실내 공간을 넓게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주방 가구는 화이트 톤으로 설치하여 더 넓고 깨끗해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상하부장과 냉장고 박스 두 대가 넉넉하게 설치되었습니다. 냉장고 박스 맞은편에도 가구를 제작하여 에어프라이어나 커피 머신 등 가전제품들을 올려두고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또한 주방 가구는 여닫이와 서랍형을 결합하여 목적에 따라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포켓도어를 열면 다용도실로 연결됩니다. 이곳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실 수 있고 세탁을 하신 후 외부로 나가 자연 건조하기 좋은 동선입니다. 욕실은 단차를 주어 건식과 습식으로 분리하여 사용하실 수 있도록 시공하였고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감각적인 느낌을 주지만 자칫 산만해 보일 수 있는 테라조 타일과 모자이크 타일 조합은 색감을 다운시켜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주도록 했습니다. 평수 대비 넉넉한 방의 개수와 구조로 세대를 아울러 쾌적한 전원 생활을 향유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계단을 오를 필요 없는 단층주택으로 어르신과 어린아이들이 생활하기에도 편리하며 관리가 수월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완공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 레드브릭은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이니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방문 안내를 원하시면 안내된 번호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는 더욱 멋진 IRULI HOUSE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